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새해 즈음에서 여러 나라 국가 수반, 정당 지도자, 인사들이 연화장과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주체 110 2021년 새해 즈음에서 쿠바공산당 중앙위원회 제1비서, 미얀마 연방공화국 대통령, 몽골 대통령, 인디아공화국 대통령, 기니공화국 대통령과 부인이 연화장을 보내왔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또한 미얀마 연방공화국 국가고문이 연화장을, 유엔 식량 및 농업기구 총국장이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한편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에 인도네시아 직업근로당 중앙지도리사회 총위원장과 총서기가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3년 전인 주체 107 2018년 1월 31일 새로 개건된 평양 무궤도 전차 공장을 현재 지도하셨습니다. 뜻깊은 날을 맞이한 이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우리 인민들에게 보다 문명한 생활 조건을 마련해 주시기 위해서 끝없는 노고를 바쳐가시는 경애한 원수님의 위민 혼신의 자욱을 가슴 뜨겁게 새겨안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그날 우리가 만든 무궤도전차를 보아셨습니다. 첫 제품을 내놓으면서 우리 딴엔 자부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궤도 전차의 내부를 돌아보시던 우리 원수님께서는 우장품의 색깔과 위치 문제도 하나하나 바로잡아주셨습니다. 그때 전차 안에는 손님들이 손잡이도 이용할 수 있고 유리를 보호할 수 있게 벙대를 설치했댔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몸소 의자에 앉아보시면서 벙대가 어깨에 닿는 것을 보시고 인민들이 앉을 때 불편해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자그마한 문제를 놓고도 우리 인민들 먼저 생각하시는 우리 원수님의 다심하신 사랑에 뜨거운 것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2018년 2월 4일 이른 새벽 추운 겨울날도 마다하지 않으신 우리 원수님께서는 시운전을 지도하시기 위해 우리 전차에 오르셨습니다. 전차에 오르신 우리 원수님께서는 노동계급이 만든 것이어서인지 제 집안에 들어앉은 것처럼 마음이 편안하다고 대단하게 여겨진다고 멋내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이렇게 자력갱생의 힘으로 만들어낸 창조물들을 대할 때마다 자신께서는 제일 기쁘고 만족하다고 뜻깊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날 장시간 동안 시운전을 지도하신 우리 원수님께서는 동행한 일꾼들에게 수도력의 운수 부분에서 인민들의 요구와 편의를 언제나 절대적 기준으로 삼고 인민에 대한 헌신적 복무 정신을 지녀야 한다고 절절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당의 따사로운 손길 아래 태어난 사형의 무궤도 전차들은 인민위천의 숭고한 뜻을 전하며 수도의 거리를 달리고 있습니다.
당 제8차 대회가 제시한 전투적 과업을 높이 받들고 금속공업 부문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자립경제 발전을 위한 새로운 진군의 앞장에서 힘차게 내달리고 있습니다.
당 제8차 대회 제시된 금속 부문 앞에 제시한 과업 관철하기 위해서 정말 결사의 각오를 가지고 떨쳐나섰습니다. 정말 죽으나 사나 당이 제시한 전투적 과업을 관철하기 위해서 온 모든 금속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들이 분발해서 떨쳐나섰습니다. 현재 우리 1월달 생산 계획을 산화철, 선철, 강철을 비롯한 여러 지표에 한해서 계획대로 지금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우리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올해 우리 앞에 제기된 전투적 과업을 수행하자면 우리가 잡도리를 가지고 달라붙지 않으면 힘듭니다. 당과 인민 앞에 또 국가 앞에 지닌 자기 의무와 본분을 자각하고 인민경제 발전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맏아들 공업답게 또 기둥 공업답게 그 경제작전과 지휘를 당의 의도에 맞게 과학적으로 현실성 있게 세워가지고 완강하게 내밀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을 앞세우고 인재를 내세울 때 대한 문제, 이게 바로 우리 경애하는 원수께서 당 제8차 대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신 문제인데, 바로 우리 금속공업 부문에서도 이 문제만 그려지면 5개년 계획 목표를 능히 수행할 수 있다는 그런 신심을 가지게 됩니다. 금속공업 부문 아래 그 과학자, 기술자, 기능공들의 창조적 요리, 그다음에 그들의 지혜를 발동시키기 위한 이런 사업, 기술 공유, 그다음에 경험 교환, 따라 배우기, 따라 앞서기, 이걸 정상화할 수 있는 그런 방도를 찾아서 그걸 실현하기 위한 사업 진행하고 있고, 그다음에 에너지 전략형 산설법 용광로를 비롯해서 생산 능력 확대하고 할 수 있는 기술 준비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생산 공정의 매 요소마다 기술적 요구를 보장하기 위한 사업, 지표들도 갱신하고 강질 높이는 문제, 그다음에 이게 이제 앞으로 강철 생산 원가도 낮추기 이런 연구 사업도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당 제8차 대회 결정 관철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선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세멘트 증산 투쟁을 힘있게 벌려서 1월 세멘트 생산 계획을 완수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지난 시기 세멘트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우리 연합기업소에서는 설비 개건 보수를 앞당기고 소선호 능력을 누리기 위한 사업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당대회를 계기로 우리가 무엇을 기본으로 발전 전략으로 틀어지고 나가는 것을 똑똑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합기업소에서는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풀어야 할 기본 고리가 무엇인가, 그리고 현재 불합리한 체계와 공정이 무엇인가를 다시금 확증하고 시급히 대책하기 위한 사업을 짜고 두고 있습니다.
당이 제시한 알곡고지를 무조건 점령할 드높은 요리 안고 순환구역 안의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이 지력을 높이기 위한 사업에 큰 힘을 놓고 있습니다.
우리 구역 안의 토질은 대부분 모래 성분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모래질 토양은 토양 구조성이 나쁘고 각종 광물질 미량원소가 부족한 걸로 해서 재해성 기후에는 꼼짝 못합니다. 그래서 위원회적인 사업으로 이걸 대책하기 위해서 지난 5년간의 기상 조건에 따르는 수확고를 분석하고 매 토양별에 따르는 기술적 대책을 세워서 협동농장들에 내려보내가지고 집행하기 위한 사업을 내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륵기가 많은 토양들에는 탄재와 같은 이거 광물질 함량이 많은 이런 성분들을 내고, 그리고 또 그와 반면에 모래질 토양들에는 이거 찰흙 성분이 많은 지륵당 흙갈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작업반 양어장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양어장들이 저기 3작업반, 4작업반, 작업반마다 다 있습니다. 물고기들이 배설물들이 많고 또 오랫동안 잠재되어 있으니까 이 부식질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이걸 우리가 다 파가지고 트랙터를 총동원해서 넘밭에 내고 있습니다. 이런 원천이 농장 쪽으로 12억이나 되는데 이것만 다 내면 지력을 얼마든지 높일 수 있습니다.
구장 양호사업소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양호를 과학화하기 위한 사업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알바지와 깨우기, 새끼 물고기 기르기 등 사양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해서 물고기들의 사름률을 높이는 것과 함께 이 물고기들의 소화 흡수율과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단백모기를 생산 이용해서 알곡 소비량을 줄이면서도 물고기들의 증체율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들의 생육 조건을 원만히 보장해주기 위해서 양호못의 물육순환 체계와 자동모기 공급 체계를 확립할 목표를 세우고 준비 사업을 적극 다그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15년 전인 1906년 2월 1일 일제는 우리나라의 악독한 식민지 통치기구인 통감부를 설치하고 우리 인민에게 헤아릴 수 없는 불행과 고통을 강요했습니다. 중앙개국교양관에는 일제의 교활하고 야만적인 죄악의 역사를 보여주는 자료들과 증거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나라를 저들의 식민지로 만들기 위해 미쳐 날뛰던 일제는 1904년에 러일 전쟁을 일으켜놓고 이른바 조선을 보호한다는 구실 밑에 교활하고 음흉한 조건들을 하나하나 갖춰나갔습니다. 1905년 11월에는 날강도적인 을사오조약을, 그해 12월에는 이른바 통감부 및 리사청 관제를 공포했으며, 바로 그 다음해인 1906년 2월 1일에 서울에 정식 통감부를 설치해놓고 우리나라에 대한 통감 통치를 실시했습니다. 일제가 실시한 이 통감 통치는 그 본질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자주권과 존엄을 난폭하게 유린한 러걸적인 식민지 파쇼 통치였으며, 그때부터 일제의 날강도적인 약탈과 민족문화 말살, 또 우리 인민에 대한 무차별적인 살육 만행은 더욱 악랄하게 감행됐습니다.
우리 인민은 지난날 수십 년간 우리나라를 강점하고 악독한 식민지 통치를 실시하면서 특대형 반인륜 범죄 행위들을 감행한 일제의 과거 죄악을 절대로 잊지 않을 것이며 반드시 그 대가를 받아내고야 말 것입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에 즈음하여 여러 나라에서 축전과 축하 편지를 보내온 소식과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새해에 즈음하여 여러 나라 국가 수반, 정당 지도자, 인사들이 연하장과 축전을 보내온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내각의 여러 성에서 인민경제 주요 부문들의 정비 발전을 위한 대책적 문제들을 진지하게 협의하고 있는 소식을 싣고 인민경제 중요 부문에서 1월 전투 목표를 빛나게 수행한 소식과 함께 새 기준 새 기록 창조의 선구자로 온 나라에 소문난 금덕광업연합기업소 금골광산 4호갱 고경찬 영웅 소대원들이 1월 전투 목표를 4배로 수행하는 혁혁한 위훈을 떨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위대한 장군님의 전출 위인상에 대하여 하신 경의하는 원수님의 말씀들을 인용하고 백두의 정기와 기상을 안고 높이 솟아 빛나는 2월의 정일봉 사진과 함께 영원한 조선의 봄계절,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백두산의 아들로 탄생하시어 우리 당과 혁명, 조국과 인민 앞에 영구불멸할 업적을 쌓아올리신 위대한 장군님에 대한 우리 인민의 끝없는 그리움이 2월의 조국 강산에 차넘치고 있는 데 대해 전하는 기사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향도의 당을 따라 승리적으로 전진하여 온 자랑찬 행로의 증시, 이런 제목으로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 기념 중앙사진 및 도서 미술전람회가 지난해 12월 23일부터 올해 1월 31일까지의 기간에 조선미술박물관에서 진행되고 당 제8차 대회 대표자들을 비롯한 수많은 단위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전람회장을 참관한 소식을 싣고, 당 제8차 대회가 밝힌 휘황한 설계도를 무한한 격정 속에 받아안고 새로운 진군길에 나선 전국의 3대 혁명 소조원들의 크나큰 포부와 리상, 드높은 신심과 요리를 전하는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철산봉의 참된 당원, 이런 제목으로 중앙사회주의 애국공로자인 무산광산연합기업소 운광사업소 7운광직장 대형 자동차 운전사 박용백 동무에 대한 이야기를 편집하고, 모두 다 비상방역사업의 주인이라는 자각과 본분을 심장에 새겨안고 초긴장 상태를 변함없이 유지해 나감으로써 우리의 방역 진지를 더욱 강화해 나갈 때 대해서 쓴 기사와, 더욱 악화되고 있는 세계적인 보건위기 상황에 대처해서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비상방역 사업을 계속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질 제고는 자립경제의 내적 잠재력 발양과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중요한 요구, 이런 제목의 기사와 품질 감독 부문 일꾼들이 질 제고가 사회주의 건설의 새로운 승리와 잇닿아 있는 중요한 정치적 사업임을 깊이 자각하고 분발해 나선 소식들을 편집하고, 대중 자신이 분발해야 비약이 일어난다, 이런 제목으로 삼중 3대 혁명 붉은기 평안남도 정보통신국 분초급당위원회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6면에 과일고장에 생겨난 또 하나의 재부, 이런 제목으로 과일군에서 과수업의 집약화, 과학화를 실현하는 데서 절실히 필요한 린비료 공장을 착공의 첫 삽을 박은 때로부터 불과 수십 일 만에 번듯하게 일도 세운 데 대해서 전하는 기사와, 순결한 양심과 불타는 혼신으로 황금산의 내일을 가꾸어가는 신양군 산림경영소 일꾼들과 종업원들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일제가 우리나라에서 악독한 통감 통치를 실시한 때로부터 115년이 된 것과 관련해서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절대로 지울 수도 가리울 수도 없는 조선에 대한 일제의 식민지 통감 통치의 극악한 죄악을 폭로해서 쓴 기사와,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로동신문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